23일 일요일입니다. 일요일. 딱 일주일 됐습니다. 일주일이 넘었군요. 오늘까지 걸으면. 태양이 아침에 테이핑을 단단히 하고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. 왼쪽 무릎이 아파갖고 부었더라고요, 조금. 그래도 오늘은 코피는 안 쏟았어요. 8시 반 또 출발하고요. 이쪽으로는 터널이 많아서 터널 없는 인도가 있는 쪽으로 길을 걸어볼까 생각 중이에요. 오늘은 논산까지는 못 갈 것 같고요. 논산 언저리 가기 전에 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여기는 계룡산 밑에 출발해 보겠습니다. 오늘도. 아침부터 이렇게 차가 많네요, 여기는. 일요일날 아침이라 그런가? 열심히 걸어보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 계룡산을 넘어가나 봐요. 이 길이. 계룡대대 체력 단련장 있는 데로 가는데 계속 오르막입니다. 여관에 모텔에서 나와서 계속 오르막입니다. 산 정상을 찍고 내려갈 <laughs> 모양입니다. <laughs> 차는 많지 않아 좋습니다. 근데 오늘 아침엔 좀 춥네요. 산 옆이라 그런지 손이 시려울 정도예요. 일단 요거 넘어가서 아침밥 먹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 우리가 잔 모텔 인 것 같습니다.
운동을 일시정지했습니다.
이만큼 올라왔습니다. 와, 힘듭니다. 요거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은데 이 모퉁이 지나면 내리막이길 바라겠습니다.
운동을 다시 시작했습니다.